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김건희 수사 촉구 현수막을 내걸었던 시민의 집에 경찰이 밤늦게 들이닥쳐서 압수수색을 했다고 하지요. 이 시민의 휴대폰을 가져가서 포렌식도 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한 시민의 반응은 벌써부터 이런다고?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검찰이 3년 동안 캐비넷 속에 묵혀뒀던 산업부 블랙리스트 사건을 꺼내들고 산업부를 압수수색하고 산하 공공기관들을 줄줄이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강제수사에 나섰다. 이 소식을 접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의 반응은 검찰 참 빠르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다들 예상했던 일이죠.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면 보복을 할 거다, 복수를 할 거다. 다들 예견했던 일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윤석열 후보가 후보 시절에 직접 본인의 입으로 집권하면 문재인 정권의 이 적폐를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배우자 김건희 씨는 정권을 잡으면 시키지 않아도 검찰이 알아서 입건한다.
이제 권력이라는 게 빨리 잡으면 우리가 안 시켜도 알아서 경찰들이 알아서 입건해요.
네. 음.
그런데 취임도 하기 전에 수사기관이 이렇게 알아서 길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시민의 반응은 벌써부터 이런다고, 그리고 법무부 장관의 반응은 검찰 참 빠르네, 이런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인천 시민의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인천지검의 이두봉 지검장은 대전지검장으로 있을 때는 월성원전 수사를, 그리고 중앙지검 형사 2부장으로 있을 때는 간첩 조작 사건의 피해자인 유우성 씨를 보복 기소했던 바로 그 당사자입니다. 대법원이 검찰의 공소권 남용을 이유로 유우성 씨에 대해서 무죄 판결을 한 날에도 국회에서 끝내 사과를 거부했던 인물입니다.
검찰총장이 사과한 조작 사건의 당사자란 말입니다. 그 사람을 다시 기소한 사람입니다. 7년이 걸렸습니다. 공소권 남용입니다. 사과를 못한다고요? 업무 처리에 유념하겠다고요? 무슨 업무 처리를 어떻게 유념할 겁니까? 얘기해보세요. 사과할 시간 20초 남았습니다. 사과하세요, 지금. 진심으로 사과하세요. 대한민국 검사의 명예가 있다면 사과하세요. 총장이 사과한 사건을, 당신이 재직 중일 때 총장이 사과한 사건을 다시 만들어서 사과를 못해! 사과하세요!
성찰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사단 중 한 명인 이두봉 지검장이라면 이 사건이 우연인지 필연인지 알 것도 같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옷값 그리고 브로치를 둘러싼 논란도 연장선상에서 같은 맥락으로 봐야 됩니다. 언론에서 군불을 떼니까 수사기관이 나서서 수사에 착수를 합니다.
적어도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국면 전환 효과는 톡톡히 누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당선자의 국정수행 전망치가 30%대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시선을 다른 데로 돌리는 데는 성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계획보다 이런 사건들을 일찍 시작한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사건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 압수수색을 당한 시민, 김건희 수사 촉구 현수막을 내걸었던 이 시민은 밤 9시에 가족이 다 있는 가운데 압수수색을 당했다고 합니다. 자택과 차량을 압수수색하고 그리고 휴대폰도 뺏어갔다고 하지요. 그리고 또 다른 시민도 마찬가지로 휴대폰, 수첩, 현수막, 시안, 팸플릿 이런 것을 압수당했다고 합니다. 이 시민들이 내건 현수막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김건희 허위경력 가짜 이력 즉각 수사하라. 돋보이고 싶은 건희, 이런 내용의 현수막이었습니다. 선거법상에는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정당의 명칭이나 후보자의 성명, 사진 또는 그 명칭과 성명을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시설물을 게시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정당이나 후보자 본인에 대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신 것처럼 이 현수막은 김건희 씨가 본인의 의혹에 대해서 직접 인정하고 사과한 내용, 그것을 검찰이 수사하지 않고 있으니까 수사를 하라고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또는 김건희 씨 본인 입으로 직접 했던 내용을 인용을 해서 이렇게 현수막으로 만들어서 걸었던 겁니다. 거꾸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윤석열 지지자들이 또는 윤석열 측이 내걸었던 현수막 한번 보실까요? 전과 사범 후보 국제망신 창피하다. 형수에게 쌍욕한 자 후보 자격 없다. 남편은 대장동 설계, 부인은 법카로 쇼핑. 엄마 전과 사범이 뭐예요? 투표로 답해줄게. 이런 내용의 현수막입니다. 더더군다나 이 현수막 보시면 사전투표일, 본투표일을 함께 게재하고 있어요. 선거에 영향을 미칠 목적이라는 것이 명백하죠. 그런데 이 사건 어떻게 됐을까요? 이 현수막 수사했을까요? 전혀 수사했다는 얘기 없고요. 심지어 선관위에서도 위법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구미시 선관위가 이 현수막 내용은 불법이 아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방금 말씀드린 그런 정당 명칭이나 후보자 명칭, 사진 기호가 적시 안 돼 있어서 선거법 위반이 아니다라고 해석을 내렸고 당연히 수사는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훨씬 수위가 약한, 그리고 법적 구성 요건도 성립이 안 될 것 같은 이재명 후보의 지지자들이 내건 현수막에 대해서는 이렇게 오밤중에 집까지 들이닥쳐서 압수수색까지 하고 있는 겁니다. 더더구나 이 시민은, 압수수색 당한 시민은 본인이 현수막 건 거 맞다라고 사전에 이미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강제 수사를 하고 휴대폰까지 가져갈 이유가 뭐였을까? 휴대폰을 통해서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를 추적하려고 하는 거다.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현수막에 대해서는요, 경찰이 이미 50여일 전에 수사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경찰이 이 현수막 제작업자를 조사하고 며칠 뒤에 압수수색을 했대요. 그래서 이 현수막 제작업자의 휴대폰을 압수해 가지고 가서 이 휴대폰을 가지고 거래한 사람, 현수막을 주문한 사람, 이 사람들을 추적해서 이렇게 그 주문한 사람까지 압수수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미 선거 한참 전에, 대선이 치러지기 전에 이 현수막 제작업자에 대해서 수사를 해놓고 왜 수사를 하지 않고 있다가 윤석열이 당선이 되니까 그 직후에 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수사에 나섰느냐. 이것이 윤석열을 눈치 보기 위한 것 아니냐, 알아서 줄서기 위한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비교가 되잖아요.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자 본인에 대해서 내건 현수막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산업부 블랙리스트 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지금 수사를 하느냐. 3년이 넘었습니다. 이 고발장이 접수된 지가. 3년 동안 묵혀놓고 있다가 왜 대선 끝나자마자 윤석열이 당선되니까 전 정부를 향해서 이렇게 수사를 하느냐. 검찰에선 이렇게 항변을 해요. 이 사건과 유사한 사건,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이 있었는데 이 법리를 정리하기 위해서 그 사건이 대법원에서 유죄로 확정 판결 났으니까 그에 따라서 유사한 사건이 이 사건도 수사를 시작한 거다. 근데 다른 기관도 아니고 환경부 블랙리스트 건도 마찬가지고요. 이번에 수사하고 있는 이 산업부 블랙리스트 건도 같은 기관이 한 겁니다. 검찰이 수사를 한 거예요. 그런데 같은 법리를 적용했을 텐데 1심이 끝나고도 아니고 2심이 끝나고도 아니고 3심이 끝나고 나서 이제서야 이 법리 정리를 해서 수사를 착수한다고요? 더더군다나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 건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 받은 거는 1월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뭐 하고 있습니까? 뭐 하고 있다가 전직 검찰총장이 대통령에 당선되니까 비로소 이 사건을 꺼내들어서 수사를 하고 있는 겁니까? 뿐만 아니라 이 두 개 사건이요, 검찰 중에도 서울 동부지검이 수사한 사건이에요. 똑같은 동부지검이 수사한 사건입니다. 한동훈을 서울중앙지검장으로 발령내기는 부담스러우니까 혹시 동부지검장으로 발령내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는 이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라든지 조국 전 장관이라든지 이 현 정부 고위 인사들에 대해서 곧 수사가 시작될 듯이 이렇게 군부를 떼고 있습니다. 김정숙 여사의 옷값이나 브로치 논란도 언론이 먼저 군부를 짚히고 있죠. 특히 이 브로치에 대해서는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서 바로 팩트체크가 됐는데도 언론이 계속 관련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뭔가 있는 듯한 인상을 남기기 위한 목적일 겁니다. 심지어 이 브로치를 직접 만든 사람이 조선일보가 취재를 할 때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전화를 하기도 하고 문자까지 보내면서 이거 본인이 만든 거다, 돈 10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설명을 했는데도 조선일보가 계속해서 이 브로치 기사를 쓰더라는 겁니다. 이 주진우 라이브에서 이 브로치를 만든 사람이 조선일보 기자에게 보냈던 문자를 공개를 했는데요. 그중에 일부만 보시면, 제가 론칭하려고 준비한 중저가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호랑이가 있어서 땡땡땡 선생님이 디자인하신 호랑이 문양이 들어간 자켓에 이 브로치를 달고 파리 패션쇼를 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2개 정도 그냥 드렸습니다. 한 박스에 3개 정도의 세트로 약 50만 원의 가격으로 제가 운영하려고 했던 갤러리 상품으로 준비한 상품입니다. 그러니 남의 브랜드 로고를 단 것도 아니고 디자인도 완전히 다른 상품을 모조품이라고 매도하고 더군다나 진품은 더더군다나 아닙니다. 그것을 양모 선생님 옷에 한국 전통 민화를 사랑하시는 여사님께서 우리 전통 호랑이처럼 멋지다며 한국의 대표 동물이니 달고 다니시겠다 하셔서 하나를 옷과 함께 드린 것으로 압니다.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해요. 이 뒤에도 문자 내용이 한참 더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설명을 듣고도 매일같이 여러 건의 이 브로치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이 조선일보 기사 중에는요, 대학 교수 인터뷰까지 해요. 신소재 공정공학과 교수 인터뷰까지 싣습니다. 이 브로치가 진품이냐 가품이냐, 진품은 왜 이렇게 비싸냐, 가짜면 얼마 정도나 하냐, 혹시 특별 오더로 맞춘 거 아니냐, 이런 내용의 인터뷰 기사까지 싣습니다. 이 브로치와 옷값을 청와대의 문재인 대통령 특활비하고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의 특활비는 국정원에서 특활비를 상납받아서 사적으로 유용한 게 드러난 거 아닙니까? 국정원에서 상납받은 특활비만 36억 5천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브로치가 옷값이 특활비하고 어떻게 연관이 되길래 이걸 가지고 계속 의혹으로 쏟아내고 있는 겁니까? 청와대에서 명백하게 설명을 했잖아요. 단 한 푼도 특활비로 옷 산 적 없다. 다 사비로 샀다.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뭔가 연결고리가 있는 것처럼 특활비를 유용한 거 아니야? 국민들 눈에는 계속 이런 기사가 나오면 클릭 클릭하다가 그게 이미지 잔상으로 남게 되거든요. 아, 뭔가 있으니까 저런 기사가 계속 나오겠지. 노림수는 분명해 보입니다. 김정숙 여사를 욕보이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 부부를 욕보여서 사람들로부터 마음속에 의심을 품어놓고 나중에 지금 경찰이 수사 착수했다고 하잖아요. 당장 뭐 청와대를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할 건 아닐 텐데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하고 나면 적절한 시점에 이걸 가지고 끄집어내서 뭔가 꼬투리를 잡을 수도 있다. 그래서 논두렁시계 시즌2라는 얘기가 그냥 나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수사를 해서 결과물이 나오지 않아도, 위법사항이 발견되지 않아도 최소 두세 가지 효과는 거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 부부를 향해서 뭔가 구린 구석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윤석열이 잘하는 게 그거잖아요. 본인이 뭘 잘해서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기보다 문재인 대통령을 공격해서 상대방을 깔아뭉개서 악마화시켜서 그래서 반사 이익을 보는 그런 정치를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 윤석열의 특활비 147억 원 물타기 효과는 확실하죠. 뭐 저 사람도 결국에는 대통령인데 검찰총장 시절에 썼던 특활비 147억 원 내역 공개하래, 이런 얘기는 못 나오게 하려는 효과도 분명히 있겠다. 그리고 언론사 입장에서는 장사가 되죠. 클릭수를 높이는 데는 톡톡한 효과를 보고 있을 겁니다. 검찰이나 언론이나 이 뜨는 권력에 대해서는 불법도 눈 감아주고, 지금 윤석열 본인, 부인 김건희, 장모 최은순, 이 사람들을 둘러싸고 있는 의혹이 도대체 셀 수나 있습니까? 심지어 입건된 것만 해도 한 손으로 세지도 못할 정도예요. 근데 전혀 지금 수사가 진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지는 권력에 대해서는 없는 사건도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대놓고 복수를 하고 있는 거죠. 검찰이나 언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조용필 씨의 노래 중에 킬리만자로의 표범 있잖아요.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 이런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검찰과 언론 스스로가 개혁의 필요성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다. 윤석열 본부장 비리에 대한 특검, 검찰개혁, 언론개혁 법안 처리, 그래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